자, 송희쌤의 두 번째 합터뷰 시즌 투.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영상은 여러분 우리 현직 생활, 우리 희진 양이 지금 현재 현직 생활 하고 있는데 그 현직 생활에 있어서 여러분 굉장히 궁금한 그 정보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여러 개의 질문을 준비해서 한번 물어볼 겁니다. 잘 들어보시고 어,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우리 첫 번째 질문 드릴 건데 어, 직장 생활을 하다가 아무래도 갑자기 내가 공무원을 해봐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기도 쉽지 않고 그 공무원 시험 자체를 준비하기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어떤 계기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음.
어, 제가 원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 한 일 년 정도 병원 생활을 했었는데요.
음. 음.
이제 병원이 누구나 다 알겠지만 이제 병- 삼 교대나 뭐 특히 병- 간호사는 되게 힘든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병원으로는 절대 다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병원 다닐 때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치이다 보니까 몸도 아프게 되고 이제 멘탈도 되게 힘들었던 것 같기 때문에 그만큼 되게 자극이 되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 시작에 있어서.
음. 그렇죠. 일단 오랫동안, 왜냐면 우리가 또 백 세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오랫동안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힘든 일 자체가 좀 버겁다고 느낄 수 있겠죠. 그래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이 바로 뭐냐면, 어, 이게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극적인 부분인 것 같은데 최종 합격 발표 당일의 그 상황이 또 어땠는지도 궁금하고 맨 처음에 그 합격이란 글자를 봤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왜냐면 학생들이 간접 경험하고 싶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쭤봅니다. 네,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어, 제가 처음에 합격 발표 나기 전날 잠이 너무 안 와서 거의 꼬박 샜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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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잠을 안 자다 보니까 눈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글씨가 엄청 조그매요. 그 합격이라는 글자 자체가.
음. 여러분 되게 조그맣대요. 음.
그래서 그거를 봤는데 너무 믿기지가 않으니까 잘못 본 건 줄 알고 엄청 오래 들여다보다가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엄청 엉엉 울었어요.
음. 아, 그쵸. 어, 눈이 또 안 보이니까 잘. 어. 어. 아, 어.
그리고 엄마한테 바로 달려가서 엄마 나 붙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엄마도 같이 울고 거의 부둥켜 하면서 진짜 엉엉 울었던 것 같아요.
어. 아, 어.
마치 떨어진 사람처럼.
아, 그렇죠. 그리고 왜냐하면 또 이, 이 그 우리 희진 학생이 맨 처음에 시험 보고 나서 뭐, 뭘 안 갖고 갔다고 그랬죠?
제가 시험날 신분증을 안 가져갔어요.
예. 여러분 시험, 이 수험, 뭐 어떤 건 신분증 꼭 챙기셔야 됩니다, 여러분.
신분증.
그래요, 그래요. 음.
신분증을 안 갖고 가니까 이제 처음 시험 시작하기도 전부터 이미 심장이 뛰기 시작하니까 도저히 시험에 집중이 잘 안 되고 이래서 되게 너무 떨렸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아, 나는 떨어졌구나. 이래서 책을 또 새로 또 샀어요.
음.
시험 끝나자마자 다시 준비하겠다.
어. 어, 다 준비해서 다시 다, 다 샀대요. 근데 이제 다시 다 환불하시고. 그쵸. 아.
나눴어요.
어.
나눔.
아, 나눔을 했어요? 아, 잘하셨네.
네, 다른 친구들에게.
이야.
훈훈합니다. 그래요. 그럼 제가 이제 세 번째 질문 드릴 건데 이제 간호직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음.
어, 간호직렬은 다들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간호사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면 이제 지원을 할 수 있어요.
음. 음.
어, 다른 직렬이 일정 기간 이제 근무를 하게 되면 막 일반 행정직 같은 경우에는 뭐 시청에 있다가 뭐 어디 사업소에 갔다가 되게 그 근무지 자체가 이동이 되게 잦는데 어, 보- 간호직렬 같은 경우는 보건소 내에서만 딱 팀만 바뀌고 하는 업무만 달라지고 그냥 계속 보건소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쵸. 로테이션 하죠. 그쵸. 음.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리고 제일 장점은 다른 직렬은 구 급부터 시작하지만 간호직은 팔, 팔 급부터 시작한다는 거.
그렇군요. 팔 급부터 시작하는군요. 좋아요. 자, 그럼 다음 질문이 바로 뭐냐면 구체적으로 하는 업무가 도대체 어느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음.
어, 제가 팔월 삼십일자로 발령이 나서 이제 일을 하게 됐는데 처음 한 달 동안에는 결핵 사업 관리하는 업무를 맡았어요.
음. 음. 음.
이제 뭐 결핵 환자 관리도 했었고 이제 전체적으로 시스템 관리, 뭐 신고하는 거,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 전화도 많이 했었고 이제 그렇게 관리하는 업무를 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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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현재는 이제 팀이 바뀌어가지고 지역사회팀으로 해서 이제 주로 하는 업무는 경로당 같은데 이제 방문을 해서 동별로 있는 경로당이니까 어르신들이 다 이제 사시잖아요.
어.
거기서 이제 오시는 분들 다 건강 상담도 해드리고 혈압 혈당 재드리고 이제 다 같이 모아놓고 교육을 실시하는 걸 합니다.
어. 그럼 경로당이 몇 개나 있나요? 그 의왕시에?
의왕시에는 경로당이 지금 백구 개가 있어요.
아, 백구 개가 있어요, 세상에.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돌아가면서 경로당 방문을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우리 희진 씨가 일을 하면서 일이 좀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보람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느 부분에서 보람을 좀 많이 느끼시는지 궁금해요. 음.
저 사- 일한 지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업무를 하다가 보면 그 경로당을 다닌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거기 할아버지 할머니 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음.
근데 그 중에서 가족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사실 가족이 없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혼자 독거로 생활하시는 분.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되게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경로당에 방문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음. 음.
근데 저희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아, 오늘 오는가 가서 얘기를 해야지.
어. 아, 어.
근데 얘기를 하면 그렇게 좋아하시고 아이처럼 되게 해맑게 웃고 반응을 해주세요.
어, 그러시구나.
그래서 되게 사소한 거 가지고 교육을 하는데 뭐 손을 잘 씻어라 이런 게 되게 사소한 건데 되게 반응을 너무 잘해주시고 정말 따라하세요, 그거를.
음.
귀엽게.
그렇죠. 너무, 그렇죠. 어르신들이 정말 귀여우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막 정말 한마디 한마디를 되게 크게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특히나 또 이제 외로우신 상황에서 이렇게 젊은이들 찾아와서 얘기해 주시면 얼마나 고마우시겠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송희 쌤이 또 독거노인이 되면 그때 또 찾아와 주세요.
<laughs> 네.
아시겠죠? 그래요.
그럼 이제 하시는 지금 업무에 있어서 장점도 있을 거고 단점도 있겠죠? 뭐 장단점이 궁금해요.
어, 저는 지금 제일 좋은 거는 칼퇴입니다.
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렇죠?
네.
칼퇴. 그렇죠?
제가 공무원을 선택할 때 가장 큰 이유가 칼퇴였었거든요.
음. 그렇죠.
간호사 일하면서 단 한 번도 칼퇴라는 건 없었기 때문에 딱 정시간에 퇴근을 하고 뭐 여가 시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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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냥 본인 업무만 잘 끝낸다면 언제든지 칼퇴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음. 그럼 이제 막 일반 직장에서는 출산 혹은 육아휴가 같은 거 잘 내기 되게 엄청 눈치 보이는데 그런 건 없나요?
네. 제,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임신을 하게 되면 축하는 하- 해주긴 하는데 아, 이 사람이 나가면 이제 내가 고생하겠구나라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뭐 분명히 본인도 그렇게 생각할 테고 좀 눈치가 보인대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어, 어.
당연히 오래 쓸 수 없고.
어, 어,
근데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산 육아 같은 거는 이제 당연히 휴가 써야 쓸 수 있고 다 온전하게 지켜지기도 하고 정말 온전 진짜 다 축하를 해주는 분위기예요.
어. 오,
당연히 써야 되는 거다.
어, 그렇구나.
이렇게 복지가 잘 돼 있고 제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음.
공- 아직까지 공무원이 좋은 게 모르겠다면 결혼하고 애를 낳아봐라.
아, 세상에.
그러면 공무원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정말 딱 마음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또, 또 장점이 또 있을까요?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삼- 병원 간호사 근무를 하게 되면 되게 뛰어다니고 몸이 정말 힘들어요.
음, 음, 음,
뭐 좀 일찍 퇴근을 했다 하더라도 몸이 힘드니까 뭘 하기 되게 힘든데 여기는 사실 그렇게 신체적으로 힘들거나 하는 일 업무 없이 내 자리가 있고 내 컴퓨터가 있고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온전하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이 갖춰져 있다는 것 자체가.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간호사에서 회사원이 된 거군요. 그렇죠?
네.
어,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해하는 게 또 수당을 되게 또 궁금해하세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 받는 월급 외에 또 어떤 수당이 있는지 궁금해요. 음,
수당이 사실 월급이 되게 적어요.
음, 음,
공무원은 다 박봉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수당 일한 만큼 이것저것 수당이 붙어서 나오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 제일 수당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업무가 출장이 업무가 잦다 보니까 출장 한 번 할 때마다 이제 수당이 계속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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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최대로 정해져 있기는 한데 그래도 그 수당을 받는 게 좀 짭짤하고 좀 그리고 저는 아직 아니지만 정근 수당도 되게 꽤 나온다고 하고 그리고 밥값도 네, 밥값도 잘 나옵니다.
음, 음, 어, 음. 어, 밥값도 지원합니까? 세상에, 제일 부럽네요.
네, 수당이 되게 많이 나와요.
가장 필요한 거거든요. 어, 그렇군요. 아, 그럼 이제 넘어가서 단점? 단점이 이제 어떻게 보면 출장이 되게 너무 출장이 잦다는 거, 좀 힘들 수도 있다는 거.
네.
그래, 근데 거의 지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점이 압도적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렇죠? 어, 단점보다는. 그래요. 그럼 이제 다음 질문이 뭐냐면 시험 합격 후에는 이제 뭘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뭘 하시면서 시간을 보내셨는지.
어, 저는 제일 많이 했던 게 여행이에요.
음. 음. 어, 그쵸. 여행은 정말 딱 때가 또 있거든요. 그쵸? 음.
발령 전에도 물론 여행을 진짜 많이 갔었고, 네, 지금 발령 후에도 근무를 하면서도 저는 여행 되게 많이 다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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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일이랑 주말이 정말 뚜렷하게 나뉘다 보니까 평일 금요일 저녁에 퇴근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내려가서 광주나 대구나 이렇게 여행을 갔던 데도 있었고, 그리고 일요일 뭐 오후 늦게 이렇게 돌아오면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준비하고 그 내일을 준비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로망이다, 로망. 그쵸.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뭐 공연이나 전시회도 보시고.
네, 당연하죠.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직장 생활 하다가 분명히 이제 공무원 시험을 시작한 수험생들한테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수험생들 중에서 그냥 대학생인 분들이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직장 생활 하다가 옮기시는 희진이 같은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을까요?
음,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은 뭐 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부분 다 원래 하던 일이 힘들어서 내가 이 일을 오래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공무원을 선택하는 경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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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병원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공무원을 준비하게 됐는데, 어, 좀 사실 좀 잔인할 수도 있는데 힘들었던 생활만큼 저 절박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내가 다시 돌아갈 수 없으니까 이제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걸 해야겠다. 이걸 할 수밖에 없겠다. 아, 그렇죠. 굉장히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임했던 것 같아요. 확실히 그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우리 여덟 번째 질문인데 모든 수험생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을 또 궁금해 할 것 같아요. 모든 수험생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어, 어느 전부 다 다 절박감을 가지고 하고 있기는 한데 이제 그냥 무작정 공부 막 하는 것보다는 자기 맞는 자기 스타일에 맞는 공부 방법을 찾고 그만 그에 맞는 선생님이나 강의 뭐 이렇게 방법 같은 거를 다 먼저 찾는 사람이 사실 나중에 승리자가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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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승리자 될 수 있죠.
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확실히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얘기할 때 그냥 막연하게 공부를 열심히 한다, 혹은 학원에 다니면 붙는다 이런 생각이 아니고 어떤 식으로 내가 시간 활용을 할지 끊임없이 자꾸 생각을 해보는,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해결 방안을 좀 빨리 찾아보려고 노력하는 그 자세가 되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항상 우리 합터뷰 코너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어, 송희쌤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어, 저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까지 뭐가 있었냐면 츤데레가 있었거든요. <laughs> 츤데레 안 돼. 그래서 츤데레 말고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저는 모닝커피로 할게요.
어, 모닝커피래, 여러분. 분위기 있죠?
어,
음, 그래요? <laughs> 그 의미가 분위기 있을지 한번 들어봅시다.
제가 그 하프 모의고사에 되게 좋았다고 했잖아요.
<laughs> 네.
하프 모의고사 아침에 엄청 일찍 시작해요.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이제 일찍 시작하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다들 커피로 잠을 깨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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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에 그렇게 하프 모의고사를 풀고 잠을 깨고 공부를 시작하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절대 졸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송희쌤은 모닝커피가 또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합터뷰를 통해서 여러분이 굉장히 많은 정보 그리고 꿀팁을 공유하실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저는 너무나 기쁘다 생각하, 기쁘게 생각하고 우리 희진 학생이 합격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빨리 어, 합격하셔서 제 옆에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어, 하루하루 행복하게 그리고 이왕 공부하는 거 어, 좀 행복하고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우리 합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만나보도록 하죠. 우리 다음에 만나요.